안녕하세요. 밥 반찬으로도 좋고 고기와 겉들여 먹으면 맛있는 새콤하고 달콤한 오이 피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금을 손바닥에다 이렇게 쥐고요. 오이를 이렇게 비벼서 문대겨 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흐르는 물에 싹 씻어 가지고 물기를 빼주세요. 물기 닦아낸 오이는 동글동글하게 썰어주세요. 오이 피클 이렇게 만들어 놓잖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꼭 만드세요. 피클물 재료를 냄비에 모두 넣어주세요. 설탕입니다. 이 설탕이 두 컵인데요. 너무 달다고 이 설탕을 빼봤더니 정말 맛없습니다. 이 레시피대로 해야 새콤달콤하고 맛있는 오이 피클 만들 수 있습니다. 설탕 두 컵이에요. 물은 네 컵을 넣을 거예요. 식초는 두 배 식초만 아니면 됩니다. 사과식초, 양조식초 다 되는데요. 이번엔 현미식초로 하겠습니다. 현미식초 두 컵 넣을게요. 월계수잎인데요. 월계수잎을 이렇게 넣고 끓일 거예요. 월계수잎은 대형마트에 가면 있습니다. 상하지 말라고 넣는 거예요. 설탕을 녹여준 다음에 펄펄 끓여가지고 썰어놓은 오이에다가 바로 부어주면 됩니다. 피클물을 펄펄 끓여가지고 오이에 부어주세요. 그래야 오이 피클이 아삭아삭하게 만들어지고 예쁜 색도 나오고 맛있어집니다. 불 꺼주세요. 피클물이 뜨거울 때 이렇게 썰어 놓은 오이에 부어주세요. 피클물을 붓고 오이가 이렇게 잠길 수 있게 이렇게 눌러주고요. 조금 있다가 한번 이렇게 뒤집어서 오이가 예쁘게 물이 들도록 이렇게 해준 다음에요. 완전히 식은 다음에 밀폐용기에다 넣고요. 냉장 보관해서 바로 드셔도 괜찮지만 삼 일 후에 드시면 정말 맛있는 오이 피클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식구들과 함께 맛있게 드셔보세요.